아, 이거, 아, 살거.
출발 순서를 정해요.
이번엔 잘하자. 아자아자 화이팅! 여섯 번째!
제일 먼저
그렇지! 느낌 좋아. 느낌 feel so good. 나쁘, 우리 팀 개멋져. 랜드마크 다 있어. <laughs> 아, 버스 좀 다갔습니다.
감자룡. 내 차례.
<laughs> 3!
개돼지들이나 보시나 다를 거 없잖어.
10.
나쁘지 않아. 멀리 갔네.
좋아.
랜드마크? 다시? 아씨! 랜드마크 진짜 안 지어지면 개빡쳐, 진짜로.
7.
아, 진짜 랜드마크 안 지어지면 진짜 너무 빡쳐, 진짜.
랜드마크 건설. 6.
아니에요. 개돼지들은.
판타스틱.
개돼지들이라뇨. 뭔 소리예요.
랜드마크 건설.
감자둥.
와, 투사나님도 개돼지 마블 하시는구나. 투사나님도 현질 하셨나요?
콤보 찬스.
아니요, 아니요. 뭐야. 전체 채팅으로 나도 해야지. 와, 아무것도 못 지으셨네요.
콤보. 내 차례예요.
그리고 한, 오.
11.
<laughs> 와, 랜드마크 기본 랜마.
좋아. 감자룡.
아, 히.
한 달만 지나면 샷건 때문에 책상에 구멍 나 있을 듯.
<laughs> 저 자식 개빡치네.
7.
짜증나네. 뭐 축하축하야. 너는 이 땅이나 밟아라. 이 땅이나 밟아라. 덴마크나 밟아라. 덴마크나.
랜드마크 건설.
덴마크. 아이 참.
좋아.
<laughs> 그거 놀리니까 축하축하. <laughs> 축하축하.
6.
<laughs> 아. 히, 바로 울어주자.
랜드마크.
짜증나. <laughs>
내 차례.
안녕하세요. 3. 세위호에.
3.
고로치, 고로치, 고고십니다.
세계 여행.
고고십니다. 너무 좋아요. 헤헤. <laughs> 헤헤.
5.
나이스.
예.
내가 노르웨이 갈게. 아, 스웨덴 갈게. 아, 호주 갈게. 호주 가자. 이거 호주 가서 노르웨이나 스웨덴 이거 가면은 각이다. 이거 진짜로. 아, 베트남 가야 돼요?
3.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번만 봐주면 안 돼요?
오케이, 오케이. 내 땅 밟자. <laughs> 알겠어.
12. 더블! 좋아.
일 모자라서 뭐다. 해외여행 못 가. 베트남.
9.
스. 스.
건물을 한 번 더 지어요.
<laughs> 키키 축하 축하. <laughs> 축하 축하. 하하하.
내 차례.
베트남, 베트남.
어디로 떠날까요?
네, 베트남 가겠다고요.
예!
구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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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랜드마크. 마, 빠사, 빠세, 빠세. 와!
대박! 건설!
똥뚜루동. 똥뚜루동.
11. 좋아!
똥뚜루동, 뚜뚜뚜둥, 뚜루동, 뚜루동.
2. 더블!
오케이, 나이스. 일단 나쁘지 않아. 왜냐면 이거는 제가 다시 뺐을 거거든요.
은행력 상승! 9.
아, 어디 가야 되지 이제?
좋아!
일본? 일본 가자, 일본. 일본 각인데 이거?
랜드마크 건설!
아니 랜드마크 심기 불편.
6.
일본 각인데 이거? 여기까지 땡길 수 있나?
랜드마크 건설!
못 땡기지 않을까? 나?
내 차례예요.
아, 12, 12, 12, 10, 11, 12, 12.
4.
아.
조금만 깎아주세요.
<laughs> 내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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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장 내놔.
이제부터 내 거야.
그리고 랜드마크! 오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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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구르지, 야구르지.
랜드마크
이건 다시 못 빼죠? 못 빼죠? 못 빼죠?
8.
키키. 님들, 이거 제가 돈 적게 해드림.
월급
울어주자. 우리 팀 불쌍해.
9. 월급 감사합니다. 좋아.
우리 팀 불쌍해.
랜드마크 건설 7.
아, 안 되는데. Hot place. 안 돼. 허즈.
랜드마크 건설 보너스 등장했어요.
세용. 야, 일본, 일본, 일본 진짜. 1, 2, 3, 4, 4, 4, 4.
내 차례.
4, 토, 4, 토, 4, 토.
4.
예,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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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나 일본 겁내 비싼 땅 완전 많거든.
대박! 대박! 콤보 건설!
메롱. 메롱.
11. 판타스틱!
메롱, 메롱.
랜드마크 건설!
<laughs> 빠랄라라랄라.
6.
키키. <laughs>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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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
조진산에 도착했어요.
해외여행 가셨네요. 대박. <laughs>
5.
좋아.
스웨덴 가자. 스페인 가자.
랜드마크 건설. 내 차례.
6, 7. 아, 6, 6밖에 안 되네. 아! <laughs> 너무 비싸. 야, 니 <laughs> 우리 팀은 축하 축하하면 안 되지. 우리 팀 인성 미쳤네, 진짜. 개알미네. 왜 얘는 왜 같이 축하 축하 해주고 있어? <laughs>
랜드마크 건설.
얘 스파이냐? 이거 스파이 같은데 잠깐만, 이거 좀 돈 주는 것도 그렇고 이거 사실상 이거 3대1 아닐까? 3대1?
랜드마크 건설.
가자. 심기불편.
5. 내 땅 도착. 내 차례예요.
8, 9, 8, 10, 10, 10, 8, 9, 8, 9, 9.
11. 세계 여행
야구르지 안 갈 건데. 아, 너무 신나요. 예.
3.
키키.
내 땅 도착. 랜드마크 건설.
근데 이거 어디 가는 게 낫지? 멕시코 가는 게 낫나?
10. 내 땅에 도착했어요.
님들 이거 어디 가야 돼요, 저? 아, 미국 가는 게 낫나? 아, 미국 괜찮다. 아, 시세폭, 시폭? 아.
6.
아, 미국 뺏겼다. 아, 아닌데. 뺏을 만한 것 같긴 한데. 영국 아님?
내 차례. 어디로 떠날까요?
영국이 어딨지? 영국 가자, 영국. 렘마. 렘마, 렘마. 기본 렘마라도, 아!
콤보.
좋아, 좋아, 좋아. 많이 비싸졌거든? 10폭, 10폭, 그리고 다음 턴에 친구가 가자. 우리 팀 가자.
9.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싸, 월급.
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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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워.
내 땅 도착.
나이스!
10.
아, 잠깐만.
월급 감사합니다.
잠깐만. 그래도 우리 땅 골고루 있긴 한데. 아, 짜증나네, 갑자기.
대박 랜드마크로 건설되었습니다.
슬슬.
콤보.
슬슬 짜증나네, 이거. 허슈. 어떻게 지나가. 표정 한번 딱 지워주지만 사실상 여기 다 지나갈 거거든요.
월급.
1, 2, 3, 4, 5, 5, 5, 5칸, 5칸, 5, 6, 5, 6 가자.
내 차례예요.
5, 6!
5.
어어어, 나이스!
이제부터 건설됩니다. 3.
그렇지. 팍팍팍팍, 팍팍, 팍팍팍팍팍팍팍팍팍팍, 팍팍팍팍. 아, 제발 1등도 뺏어야 돼. 1등 뺏자. 1분 가자, 1분.
7,
나이스. 보인다, 보여. 보인다. 축하, 축하.
10.
<laughs> 짜증나네. 1분 아닌 게 어디야? 좋은 얘기를 왜 하는 거야?
모든 통행료 상승!
<laughs>
내 차례!
어떻게 지나가지? <laughs> 아, 멀리 가자, 멀리. 쭉!
5. 아싸, 월급! 내가 기부왕인가요?
우리 팀 스파인 것 같아. 아무리 생각해봐도.
11,
지워, 빨리 지워. 스웨덴?
3.
어디로 가야 돼? 여기 아니야.
랜드마크 건설!
골카, 골카.
11.
오케이, 나이스가 아닌데. 잠깐만, 이거 7억인데 이거 뺏겠는데.
대박 찬스!
설마 인수하시게요? 그 인수하시면 1등 뺏기는데요. 하하하. 치카치카.
이제부터 내 거야.
치카치카, 이거, 이절 보입니다만? 이절 좀 살짝 보이는데요?
내 차례예요.
12. 12. 12! 12 제발로!
6.
아, 아니다.
내 땅에 도착했어요.
안 밟고요. 휴, 다행이다. 휴. 이쪽, 이거 진짜 이쪽 각이야. 이쪽 각 조심해.
세계여행 도착!
이쪽 각이야. 연장?
10,
왜? 이절 하자. 위험해.
12, 더블!
10분 갈 거라고?
아싸, 월급!
그래. 알았어, 믿고 한다, 그러면.
4.
키키! 조용히 해. 조용히 해.
보너스 등장했어요. 내 차례!
<laughs> 아, 정말 말 엄청 많으시네.
3.
아! 어? 내가 1등인디? <laughs> 15.
통행료 상승!
키키? 너무 신난다. 내가 1등인데? 한국 가실? 한국 살짝 좀 매콤하거든요?
10.
쫄리세요, 니마? <laughs> 쫄리세요? 연장할 건데요? <laughs>
11.
키키! 오케이. 한국 땅 너무 좋고.
한 번만 봐주면 안 돼요?
이탈리아 가자, 이탈리아.
내 차례예요.
9, 9, 9, 9, 9, 9, 9, 아, 9, 아, 9.
10.
아, 안 돼. <laughs>
한 번만 봐주면 안 돼요?
아, 아디오. 인수.
이제부터 제가 주인할게요.
렘마, 렘마, 렘마. Nice. Nice. Nice.
랜드마크 건설.
하하하. <laughs> 가자, 가자, 가자. 몇 개 가자.
3.
살짝 매콤한 맛으로 연장 가자.
내가 기부왕인가요?
이탈리아, 이탈리아 한번 가자.
11.
아, 요 녀석. 요 녀석 잘 피해가네, 아주.
건물을 한 번 더 지어요.
잘하네, 제법. 키키. 아, 연구 박제 못해. 못해.
내 차례예요.
안 돼. 6, 5, 6, 5, 6, 5, 6, 6, 6, 6. 아, 나쁘지 않다.
오예! 황금 열쇠! 월급 감사합니다.
안 돼요. 연장 갈 거야. 너무 신나.
통행료 상승!
하하. <laughs> 억울하시고 꼬우시면은 뭐 게임에다 현질 더 하시던가. 아, 더 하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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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세계여행 도착!
안 돼, 15, 이제 이탈리아 가자. 이탈리아 좀, 이탈리아 가자.
8. 오예! 황금 열쇠! 감사합니다. 기부금 잘 쓸게요. 사다리 게임 시작!
3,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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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는 각이다, 이거. 아! 나이스, 괜찮아. 우리 팀이야, 우리 팀. 아.
하하!
바퀴. 10호, 10호.
사다리 게임 시작!
10호 가자. 아. 10호. 9. 이거 10호 가자, 10호. 죽여버리자. 죽여버려, 죽여버려.
더블!
그냥 담궈버리자, 담궈버려.
대박 랜드마크로 건설되었습니다.
담궈버려!
9.
가자, 가자. 우리 팀, 아, 나이스.
긴장하고 연장전!
달달합니다.
내 차례예요.
달달합니다. 키키. 유.
10.
아.
키키. 이거 먹으셈.
대박찬!
선물임. 이거. 아, 인수해. 인수해, 몰라.
내 거야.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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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렘마, 기분, 렘마, 기분, 렘마, 기분, 기분, 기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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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이탈리아? 이탈리아. 뭐야, 10분 또 갈 수 있어? 못 간다면서요, 님들.
통행료 상승!
와, 한국 봐. <gasps> 300. 이탈리아 오실? 아, 세계 여행으로, 아!
더블!
가져요?
좋아!
아, 아깝다. 저 우리가 먹었어야 했는데.
<laughs> 대박 랜드마크로 건설되었습니다.
괜찮아. 저기 안 가면 되거든요. 축하, 축하. 이제 내 땅 밟자.
내 땅에 도착했어요.
<laughs> 축하, 축하. 그리고 내 땅 밟자.
6.
오케이. <laughs> 야, 와, 퍼다 주시네. 퍼다 주셔.
내 차례.
살짝 톡.
8.
아, <laughs>
아싸, 월급.
괜찮아. 뭐 3억 정도 뭐. 선물입니다. 그 돈으로 다시 또 저희 한국 오셔가지고 다 주세요.
10.
나이스. <laughs> 쫄리지? 쫄리지? 한국, 한국, 한국.
10.
아, 까비, 까비.
월급 감사합니다.
아, 더 많이, 많이.
내 땅 도착. 랜드마크 건설.
일본, 와, 일본도 진짜 만만치 않네. 엄청 비싸네. 내 땅 밟자.
12.
아,
더블. 내 땅에 도착했어요.
어떡해. 미국 렘마지였다, 결국에. 아, 세상에.
랜드마크 건설.
일본 가가지고 땅 좀만 더, 진짜, 이거.
12. 한 번 더 더블.
이야, 나이스! 아, 우리 팀 맞아?
월급.
나이스! 헐!
조금만 깎아주세요.
키키, 파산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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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
내 차례.
파산하셨네요. 대박! 시?
3.
아,
내 땅 도착.
야, 나이스! <laughs> 곧 같이 보내줄게. 기다려.
9. 월급 감사합니다. 한 번만 봐주면 안 돼요?
내 땅 밟자. 야, 한국, 일본, 일본 톡!
4.
<laughs> 한 번 더 밟으시면 파산이신디요?
내 차례예요.
어쩌시게요? 어쩌시게요?
6.
아이, 뭐, 이 정도는 뭐.
10.
호주? 와, 겁내 비싸지거든요, 이거?
대박 찬스! 콤보로 건설됩니다.
가자. 가자. 한번 밟아주고 시원하게 다시 캐충하자, 캐충.
8. 내 땅에 도착했어요.
아, 정말. 그거 죽어.
내 차례.
아니야. 정신 차려. 정신 차려.
8.
정신 차려. 너 이제 곧 죽어. 너 이미 죽어 있다고, 막. 응, 곧 죽어.
10.
<clears throat> 스웨덴.
3.
아, 깨비.
예!
이런. 이런. 아깝다. 이 친구도 털 수 있었는데. 하. 아깝다. 아깝다. 이 녀석. 제법인데? 킥킥.